삼십 대 여성분 꼭 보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행복한 날 결혼멘토 최윤정 매니저입니다. 제가 앞머리 자르고 제 영상 보신 회원님이 감사하게도 삼십 대로 봐주셨더라고요. 조금 영한 <laughs> 사십 대 중반입니다. 상담 경력 없이 커플 매니저 하는 일도 어렵겠죠. 오늘은 프로필이 좋은 서른세 살 여성분이 교제 중이신데 그 스토리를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이 영상 보시고 결혼정보회사를 관심 있게 보신다면 올해 시작을 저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성분 프로필은 여대 졸업, 키 백육십삼, 대기업 근무, 집안 자산 칠십억 이상이고 부모님은 요식업을 하셨고 둘째 따님이셨어요. 작년 일월, 지금으로부터 딱 일 년 전 상담 시 오셨을 때 첫 느낌은 연예인이라고 본다면 배우 박하선 씨 느낌이었어요. 얼굴도 예쁘고 말씀도 예쁘게 하시고 여성스러운 느낌이 물씬 느껴지시는 분이셨죠. 테니스가 취미라고 하셨고 체형도 날씬하셨고요. 프로필 부분에서 나무랄 데가 없었습니다. 여성분이 원하는 남성분 프로필 이상형 조건은 까다롭지도 않았습니다. 남성분 키는 십 센티미터 정도 컸으면 좋겠다 하셔서 백칠십삼 이상, 인성이 가장 중요하다 하셨고 종교는 무교이셔서 남성분이 권하지 않은 부분이면 된다고 하셨어요. 나이는 두 살 이상의 연상, 직업은 안정적인 분이면 좋겠다고 하셨죠. 여러분이 보셨을 때 어떠세요? 이 여성분의 프로필 기준에 비해 조건이 까다롭지가 않죠. 그런데 좋은 프로필의 남성분과 미팅 후에 남성분의 애프터는 계속 있었는데 거절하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마음에 들지 않아서가 아니라 우선 여성분의 연애 경험이 많지 않다 보니 어색했다 하시고 신중한 성격 때문에 만남 후 그냥 이혼은 인연이 아닌 것 같다, 어렵게 생각이 든다고 애프터를 받아주시진 않으셨죠. 하지만 작년 구월 한 살 연하분과 교제가 시작되었습니다. 케이대 졸업, 대기업 연구원으로 근무 중이시고 키 백칠십이에 곰돌이 같은 선한 인상의 외동이시며 결혼 준비는 되어 있으셨죠. 부모님은 인테리어 사업을 하시고요. 부모님 종교는 기독교이셔서 본인의 의사는 아니지만 무교와 기독교 분만 원하셨어요. 이상형 나이는 동갑까지 보신다고 했는데 매니저의 권유로 만나신 거죠. 두 분은 정말 인연으로 만나신 것 같아요. 여성분은 연상을 이상형으로 원하셨는데 만나보니 자상하고 자란 환경과 결혼 가치관이 비슷한 남성분과 더 맞았던 거죠. 연애 경험이 많지 않아서 긴장되는 부분이 항상 있었는데 여성분은 연하인 남성분이 편하게 느껴지셨던 것 같아요. 원래 여자가 남자 귀엽다고 하면 끝이죠. <laughs> 해피엔딩이죠. 두 분 다 가입 시점에서 매칭이 됐다고 하면 또 고민에 고민을 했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어쩌면 프로필만으로 연상, 연하를 안 보신다고 하셨을 수도 있지요. 남성분은 가입 후 오 개월이 되지 않았을 시점 여덟 번째 만남이었는데요. 일반사에서 두 분 다 하셨다면 교제까지 어려웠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삼 회, 육 회 정도로 규정되는 일반적인 타회사의 계약 방식은 사실 고작 몇 번 정도의 만남만으로 평생을 함께할 만한 배우자감을 찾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따르기에 추가 비용을 지불하고 재계약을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니면 뭐 횟수가 끝나고 포기하시는 경우가 더 많겠죠. 줄어드는 미팅 횟수에 초조해할 필요 없이 일 년의 기간 동안 이상형을 찾아 만나보실 수 있는 게 성혼을 목표로 진행하는 점이 저희 회사의 장점입니다. 나의 평생을 함께하고 같은 방향을 나아간다는 동반자를 찾는 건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리고 결혼정보 회사는 회원 많은 곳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서로의 조건을 확인한 뒤 매칭이 되는 거라 회원이 너무 없거나 회원이 많다 하더라도 매칭 매니저의 역할 없이 진행하게 되면 만남의 기회도 적고 원하는 이성을 만나기에도 불리해집니다. 아무래도 회원이 많아야 매칭할 때 유리하고 서로 조건이 부합하는 상대가 많으니 만남도 수월하게 이루어지고요. 내 프로필에 맞는 이상형 매칭이 궁금하시다면 연락을 주세요. 좋은 인연으로 저도 함께 하겠습니다. 프로필이 좋은 회원님 너무 많습니다. 올해 저는 더 힘써볼 예정입니다. <laughs> 결혼하고 싶다면 꼭 저에게 오세요. 오늘도 행복한 날 결혼 멘토 최윤정 매니저였습니다. 또 인사드릴게요.
Julep, julep, julep.